한 시간 반을 걷다 우연히 발견한 한 학교 무작정 숙박을 부탁해보기로 했다 아무도 안 계십니까? 선생님 여기 글씨도 빨간색으로 써놨어요 선생님 물소리가 나는데? 오! 어머야! 와! 멋있다 마침 폐교의 주인이 바로 옆 사택에 살고 계셨다 안녕하세요 모전여행하는 학생들이래요 네, 어제는 절에서 잤는데, <laughs> 네, 아이고. 오늘은 갑자기 해가 어두워져가지고 혹시 저희가 하루 무거갈할 <laughs> 때가 있을 만지. 모르겠어요. 예, 그건 있습니, 교실이 있습니. 어, 교실이 있습니까? 교실에 아, 있습니다 어, 교실에 있습니까? <laughs> 자, 그, 그, 혹시 <laughs> 저희가 뜨거운 물도 나옵니까? 뜨거운 물안나오지면 뜨거워할 수 있습니다. 와! <웃음> <웃음> 야! 선생님, 어, 너무 좋은데요, 형님?

아, 선생님, 아, 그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저희가 좀... 이게, 저희가 이거를 두 마리 얻어왔는데요. 네. 아, 이건... 응. 이가 이거가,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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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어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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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은 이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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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거. 이거. 저희가 거그 <laughs> 저희가 뭐 저희가 이거. 집으로 가면 된다. 괜찮아. 여봐. 영화처럼 되잖아. 그래 그래. 제가 오늘 캠파이를 위해서 집퍼 라이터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이 정도 돼야 어떤 이 아, 바람에도 흔들림 없는 불꽃을 <laughs> 나중에 보여 드리겠습니다. 와. <laughs> 내가 담들어 그림 있네. 괜찮네 <웃음> <웃음> 아, 들. 그... 야, 그 <laughs> <야, 웃음> <laughs> <laughs> <야>, 탑은... <laughs> 우리가 요리했는데 뭐먹니까 침년도 와. 좋다. 됐다. 불꽃했어요. 밥수이아정아 진짜 진짜 야, 보다 야, 진짜 데 야, 보기 야, 보 야, 기 작은데. 야, 뭐 뭐해, 뭐해. 아, 여행적이다, 야, 보기 아, 음. 야, 보기 데 어, 뭐. 어. 야, 기작은기 밥이 야, 보 진짜 열데 야, 보기 작은데. 야, 보기 야, 그기

낙동강에 잊혀진 것들을 찾아가는 우리의 여행. 함께 맞는 3일차의 밤이 전니다